안녕하세요. 삼성전자 마인드 가치에 따라 오늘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정말 너무나도 중요한 핵심적인 핵심 그 포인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차근차근 나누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성과를 거두며 주식 투자, 특히나 마인드 가치 업그레이드를 시켜 나아감으로써 충분히 어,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 아, 특히나 복리효과를 극대화시켜 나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정말 중요한 소식을 좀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이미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도 어, 좀 느끼셨다시피 삼성전자라는 종목은 원체 답답한 장세, 즉 보합 장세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히나 외인들, 네, 요 외인들, 아, 수급이 한번 밀려 들어오기 시작을 한다면 아, 정말 폭발적인 폭등장, 즉 정말 무서운 기세로 상당히 긍정적인 장세를 보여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기에 차근차근, 아, 특히나 단계별로 주식 투자를 이어가는 것이 아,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아, 저는 그 어떠한 아, 정말 어려운 역경 속에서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아, 정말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거둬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러면 매번 말씀드리지만 단기 투자가 아닌 바로 장기 투자를 이어간다라 볼 수가 있겠고, 이 장기 투자에 따르는 기본적인 이념과 개념, 즉 이 개념을 잘 다져가는 사람만이 미래를 선도할 수 있으며, 이를 잘 모르고 주식 투자를 이어가시는 분들이라면 매일같이 제가 전해드리는 삼성전자에 따르는 시황과 업황, 이런 것을 절대로 이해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어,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거둬가는 데 있어서 조금은 좀 어려운 상황에 가지시는 분들도 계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오늘도 이 삼성전자에 따르는 미래성 가치, 그 가치를 살펴보고 차근차근 단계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특히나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아, 지금 화면을 보시다시피 우리 삼성전자 직원, 네, 열심히 반도체, 어, 시장에 따라 미래를 이끌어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어, 이에 따라 삼성전자가 인력 부분, 네, 인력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어, 삼성전자가 반도체, 어, 역대급 경력 채용을 시작했습니다. 특히나 올해 메모리 시장이 다시금 반등할 것이라는 부분이 유력한 가운데 아, 정말 공격적인 인력 확보에 나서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특히나 지난해부터 정말 대폭으로 채용 인원을 확대한 어드밴, 어드밴트 이제 패키징이라고 하는 사업팀에 정말 크나큰 관심을 높이고 있는 가운데 어, 지금 거의 뭐 대략적으로 직원만 구백 명 이상을, 어, 채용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어, 이에 따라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사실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이 인력 채용에 있어서, 어, 상당히 삼성전자가 막대한 투자를 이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저도 일반 직장인으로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회사의 투자에 따르는 감축을 하는 회사가, 어, 상당히, 어, 미래성 가치가 떨어집니다. 이렇게 어, 어떻게 보면 흑자 전환이 아닌 적자가 났을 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투자를 이행하고 시간이 가면 갈, 갈수록 막대한 투자를 한다라는 것은 그만큼 화-, 삼성전자라는 미래성 가치에 따라 확신이 있기 때문에 투자를 이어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거의 삼성전자는 이러한 패키징 경, 경력에 따르는 인재를 일 년에 천 명씩, 어, 채용한다고 볼 수가 있겠고, 어, 절대적인 채용 인원수는 메모리, 파운드리 이 사업부가 가장 많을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결국 차세대 플래시, 공정, 소자, 기술 개발, 차세대 디램 솔루션 제품 컨트롤 개발 검증과, 아, 이와 더불어 씨엑스엘이라고 하는 Compute Express Link 제품 개발에 따라 직무를 수행할 인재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삼성전자가, 아, 미래성 가치에 따라 돈이 돈을 만들어가는 인프라 시스템을 잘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에 따라 정말 많은 사람들이 삼성, 삼성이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에서 정말 연봉을 많이 주는, 주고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직을 준비하며, 어, 회사의 성장 가치를 이끌어낸다고 볼 수가 있겠고, 어, 실로 이러한 이제 반도체 칩을 쌓고 조립하는 패키징의 중요성은 시간이 가면 정말, 어, 중요성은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최첨단 패키징, 어, 투자액은 무려 십팔억 달러, 무려 이조 원에 달한다라 볼 수가 있겠고, 어, 어떻게 보면은 정말 뜨거운 감자였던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제가 실로 방송에서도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에이치비엠은 고대역폭 메모리로 역시나 여러 개의 디램을, 어, 특히나 실리콘 관통 전극이라고 하는 바로 티에스브이, 이 티에스브이 기술로 쌓아서 만드는 겁니다. 어, 결국 삼성은 이러한 기술력에 따라 메모리와 시스템 반도체를 수평으로 배열하는 이 점 오 디, 어, 특히나 패키징뿐만 아니라 수직 구조에 따라 쓰리디 패키징, 즉 미래기술 혁신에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고부가치가 상당히 메모리 시장의 선두를 차지하겠다라는 그러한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로써 어, 삼성전자로 이직하기 위한 어, 이러한 업계 경력자들의 열기는 어, 정말 뜨거운 어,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실로, 실로 이제 대학가 우리 젊은이들이죠. 젊은이들의 반도체 학과의 분위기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정부에서도 적극적인 지원이 나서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현 기점으로 봤을 때 이천이십오 학년부터는 의과대학 입정원을 무려 이천 명을 늘리겠다라는 계획을 밝히면서 정말 막대한 투자를 지원하겠다, 이러한 이야기도 현재 나오고 있으며, 아, 결국 반도체 경쟁국인 대만, 미국, 일본, 중국에서는 이러한 기술 전문가들의 매우 대우해줄 수 있는 그러한 성장 가치에 따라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공계 인재가 사명감을 가질 수 있는 정말 사회적인 분위기를 형성시킨다라는 것이 상당히 메리트 있게 작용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 대학원에서 배출하는 반도체 석박사 인력은 연간 백오십 명으로서 어떻게 보면 경쟁국에 따라 삼성전자의 미래성 가치는 점점점 무섭게 치솟아 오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저는 그렇습니다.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비록 증시가 어려울지언정 이러한 미래성 가치가 사-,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을 한다면, 아, 정말 돈이 돈을 만드는 인프라 시스템, 그 시스템을 구축시킴으로써 장기 투자에 따르는 인프라 시스템을 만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인 시장과 업황, 어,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비록 증시가 답답하게 흘러갈지언정 너무 크게 걱정을 하기보다는 오히려 한 주를 매수하더라도 조금 더 싸게 매수를 함으로써 그에 따르는 복리효과에 따르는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정말 중요한 이야기 나눠봤고요. 오늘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